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이 깊었는데도 눈이 말똥말똥. 시계를 보면 벌써 새벽 2시, 3시. 다시 자야 하는데 마음은 복잡하고 몸은 지쳐만 가고. 그런데도 잠은 끝내 오지 않습니다. 경북에 사는 김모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저녁만 먹으면 졸음이 쏟아지는데 막상 밤이 되면 잠이 안 와요. 겨우 잠들어도 새벽 2시면 눈이 떠져요. 이런 고충 공감하시는 분 많으시죠? 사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어느 정도 겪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냥 나이 탓만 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밤잠을 설치는 불편이 아닙니다. 건강 전체를 서서히 갉아먹는 무서운 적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어르신 5분 중 1분은 만성 불면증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면증은 우울증, 불안, 고혈압, 심장병, 치매 위험까지 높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문제라는 뜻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어르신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잠들기 쉬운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전문가들이 추천하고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만 골랐습니다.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평생 꿀잠 잘 기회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1. 규칙적인 생활과 수면 습관. 첫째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입니다. 잠을 잘 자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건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날 것인가를 매일 일정하게 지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원래 체질이 잠이 없어서 그래. 늙으면 다 그렇지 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 즉 리듬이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이 생체 시계가 안정되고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옵니다. 예를 들어 아침 7시에 일어나고 싶다면 밤 12시까지는 반드시 자리에 들어야 합니다. 밤 10시에 자면 새벽 5시에 일어나도록 조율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잠을 못 잤다고 늦게까지 누워있지 않는 것입니다. 밤에 설쳤더라도 아침은 평소 시간에 무조건 일어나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생체 리듬이 유지됩니다. 또 하나, 침대는 잠만 자는 공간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침대에 누워 TV를 보거나 휴대폰을 만지다 보면 뇌는 침대에 깨어있는 곳으로 학습합니다. 그럼 누워도 잠이 안 옵니다. 잠이 30분 넘게 오지 않으면 과감히 침대에서 나와 조용히 책을 읽거나 눈을 감고 앉아 쉬세요. 그리고 졸음이 올 때만 다시 침대로 돌아가세요. 이 습관을 반복하면 점차 침대에 눕는 순간 몸이 자동으로 이제 자야지라고 반응합니다. 낮잠 습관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밤에 못 잤다고 낮에 2시간, 3시간 자버리면 다음 날 밤은 또다시 뒤척이게 됩니다. 낮잠은 꼭 필요하다면 20분에서 30분 이내로만 하세요. 그것도 늦은 오후가 아닌 점심 무렵이 좋습니다. 2. 근육 강화와 가벼운 운동. 둘째는 운동입니다. 운동하면 잠이 잘 온다는 말 들어보셨죠? 단순한 속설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태국 마히돌대 연구팀은 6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그 결과 근력 운동이 불면증 개선에 가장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팔굽혀펴기, 아령 들기 같은 근력 운동을 했을 때 수면의 질이 무려 5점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보다도 훨씬 큰 효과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미국의 수면 전문의 제이드 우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수면은 낮 동안 손상된 몸을 회복하는 과정이다. 근력 운동은 근육에 미세한 손상을 주기 때문에 몸이 회복을 위해 더 깊은 잠을 필요로 한다. 즉, 낮에 몸을 조금 피곤하게 해줘야 밤에 푹 잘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거창한 운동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이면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벽에 손을 짚고 하는 벽 팔굽혀펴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하는 하체 운동, 작은 아령이나 물병을 드는 가벼운 근력 운동, 발끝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종아리 강화 운동. 이 정도만 해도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처음부터 오래 하지 마시고 5분, 10분씩 짧게 시작해 점차 늘려가세요. 운동 시간도 중요합니다. 늦은 밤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뇌를 깨워 잠을 방해합니다. 가능하면 오전이나 이른 오후에 운동하세요. 저녁에 운동한다면 잠들기 최소 34시간 전에는 끝내셔야 합니다. 3. 수면 환경과 생활습관 개선. 셋째는 수면 환경과 생활습관입니다. 먼저 침실을 점검해 보세요. 조명은 어둡게, 소음은 최소화하세요. 빛이 신경 쓰인다면 커튼이나 안대를, 소음이 문제라면 귀마개를 활용해 보세요. 온도는 18도에서 22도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자주 깨게 됩니다. 그리고 카페인을 조심해야 합니다. 커피, 홍차, 초콜릿 같은 음식은 오후 늦게 피하세요. 잠자기 6시간 전부터는 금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녁 과식도 좋지 않습니다. 배부르게 먹으면 속이 불편해서 잠이 안 오죠. 반대로 너무 배가 고파도 잠이 안 옵니다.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가벼운 간식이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술 한 잔이면 잠이 잘 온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술은 오히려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자주 깨고 다음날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담배 역시 니코틴 때문에 뇌를 각성시켜 불면을 악화시킵니다. 대신 자기 전에는 몸을 편안히 해주세요. 따뜻한 샤워, 가벼운 스트레칭, 명상, 조용한 음악. 이런 것들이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잠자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보면 뇌가 각성합니다. 적어도 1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내려놓으세요. 그 대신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이 잠이 안 올 때 도움이 되는 잠들기 쉬운 방법 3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 둘째, 꾸준한 근력 운동. 셋째, 편안한 수면 환경과 올바른 생활 습관. 불면은 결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누구든 다시 꿀잠을 잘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스마트폰을 조금 덜 보든 10분 산책을 하든 작은 변화가 쌓이면 분명 새로운 잠의 세계가 열립니다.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밤이 앞으로의 꿀잠 인생을 여는 첫날이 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과 실천 계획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청춘의 밤 이제 시작입니다.